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천 원으로 이중 슬릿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칼, 빨래 집게, 두꺼운 종이 같은 판때기, 테이프, 그리고 가장 중요한 레이저 포인터입니다. 대충 모양은 이렇습니다. 레이저 포인터의 빛이 도달하는 곳에 맞게 슬릿을 만들어줄 겁니다. 커터칼로 열심히 슬릿을 뚫어줍니다. 다음은 레이저 포인터를 고정해줄 겁니다. 그냥 테이프로 감다 보면 버튼이 알아서 눌리고 고정도 됩니다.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먼저 슬릿 없이 레이저 포인터만 벽에 비추었을 때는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아까 만들어둔 슬릿을 배치하면 간섭 무늬가 나타납니다. 어떻게 빛이 슬릿을 통과하면 이런 무늬가 나오는 걸까요? 파동은 어떤 한 곳의 에너지가 흔들림을 통해 주위로 퍼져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진행하던 두 개 이상의 파동이 만나서 중첩되었을 때 합성파의 진폭이 변하는 현상을 파동의 간섭이라고 합니다. 진동 방향이 같은 파동끼리 만나면 진폭이 더 커져 더 강한 진동이 나타나는 보강 간섭이 일어나고, 진동 방향이 반대인 파동끼리 만나면 진폭이 작아져 진동을 약해지게 하는 상쇄 간섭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파동은 진행 중에 장애물을 만나면 장애물을 에워 돌아나가고 작은 구멍을 통과할 때는 넓게 퍼지는 특성을 가집니다. 이것을 회절이라고 하는데 간섭과 함께 파동을 입자와 구별짓는 특성입니다. 반면 입자의 경우 진행 경로에 틈이 있는 장애물이 있으면 입자는 그 틈을 지나 직선으로 진행합니다. 빛이 만약 입자라면 벽에 나타나는 빛의 무늬는 이렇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중 슬릿 실험에서는 이런 무늬가 나타났는데, 이러한 무늬가 나타나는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빛은 슬릿을 통과하면서 회절이 일어나 이렇게 반원 같은 모양으로 퍼져나갑니다. 이 현상이 두 개의 슬릿 각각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반원 모양의 두 줄기의 빛이 서로 만나게 됩니다. 이때 보강 간섭과 상쇄 간섭이 일어나서 빛이 있는 부분은 보강 간섭이 일어난 부분이고 빛이 없는 부분은 상쇄 간섭이 일어난 부분으로 벽에 간섭 무늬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로써 이중 슬릿을 통과한 빛의 무늬는 파동으로서만 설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빛은 파동의 성질을 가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